안녕하세요. 가톨릭상지대학교 하이브리드 자동차학과 십칠 학번 졸업생 권호영입니다. 어, 현재 저는 비엠더블유 드라이빙 센터에서 에스텍 시스템 비엠본부 차량지원팀 엔지니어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비엠더블유 드라이빙 센터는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인천 영종도에 운영되고 있으며 비엠더블유 그룹에서 생산되는 자동차와 모터바이크의 테스트와 시승 및 드라이빙 교육이 실시되며 약 십여 명의 우리 가톨릭상지대학교 하이브리드 자동차과 졸업생이 각 분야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는 인문, 대구에 있는 인문계 고등학교를 졸업하였는데 어, 고등학교 때부터 자동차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자동차 정비와 자동차 튜닝을 하는 대학교를 알아보다가 어, 지인으로부터 오랜 역사를 가지고 또 자동차 정비와 모터스포츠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과 높은 취업률로서 알려진 가톨릭상지대학교 하이브리드 자동차과를 소개받았습니다. 어, 지방도시에 있는 전문대학이지만 우수한 교수진과 최고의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어, 비엠더블유 드라이빙 센터를 비롯한 현대 및 기아자동차, 어, 그리고 여러 수입차 업체들과 어, 산학협력을 맺고 있는 가톨릭 상지대학교를 알게 되어서 어, 전 주저없이 원서를 내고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톨릭상지대학교 하이브리드 자동차과를 선택하게 된 또 하나의 이유는 한국산업인력공단 자동차 정비 실기시험장으로 자격증 취득에 유리한 장점이 있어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가톨릭상지대학교 하이브리드 자동차과는 천구백구십삼 년 개설된 이후 우수한 자동차 정비 기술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내실 있고 체계적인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는 학과입니다. 어, 하이브리드 실습과 자동차 튜닝 실습실 등 최첨단 시설과 체계화된 실습 교육을 받을 수 있었으며 어, 이곳에서 자동차 정비 실습뿐만 아니라 모든 학생이 하이브리드 전기차와 수입 자동차 정비 기술 및 자동차 튜닝 교육을 받을 수 있고 자동차 튜닝사 일 차 시험을 면제받았습니다. 그리고 가톨릭상지대학교 하이브리드 자동차학과는 한국산업인력공단 자동차 정비 실기시험장에 지정되었고 이천이 년에는 현대기아 자동차 산학협동대학으로 선정되었고 이천십칠 년에는 비엠더블유 드라이빙센터 운영업체 산학협동협약 등 자격증 취득과 취업에 특화된 학과입니다. 가톨릭상지대학교 하이브리드 자동차과에는 다양한 동아리 운영과 함께 자동차 튜닝 역량을 갖추기 위한 자동차 경주대회 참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학과의 지원으로 학생이 제작한 경주용 자동차로 자동차 경주대회에 참가함으로 자동차 정비와 튜닝, 그리고 모터스포츠를 현장 체험해보는 좋은 경험이 됩니다.
어, 저도 자동차 경주대회 참가 경험을 통해서 비엠더블유 드라이빙 센터에 취업하게 되었고, 미래의 자동차를 테스트하고 드라이빙 교육을 하는 인스트럭터로 성급하는 것이 꿈입니다. 이 학년이 되면 취업에 대한 준비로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게 되는데요. 저는 재학 기간 동안 자동차 정비와 튜닝 분야의 실무 역량을 키우기 위해 학교 수업을 열심히 공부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학과 전공 동아리 활동을 성실하게 참여하였고, 학교에서 주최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취업 준비에 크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취업 포트폴리오 작성 및 취업 캠프에 참여로 우리 학과 링크 사업 협약 산업체이자 비엠더블유 드라이빙 센터 운영업체인 에스텍 시스템 임직원에게 취업 컨설팅과 멘토링을 받아 제가 비엠더블유 드라이빙 센터에 취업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자동차를 사랑하고 자동차 정비와 튜닝에 필요한 기술 능력을 키우고 싶은 친구들은 삼십 년이 넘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는 가톨릭상지대학교 하이브리드 자동차과에서 인성과 전문성을 갖춘 유능한 자동차 기술 전문 인력이 되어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 보세요. 수험생 여러분, 도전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많이 힘들고 어렵겠지만 젊음의 에너지를 가지고 지금 바로 가톨릭상지대학교 하이브리드 자동차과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가톨릭상지대학교 하이브리드 자동차과 화이팅!